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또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그런 말을 보고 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을 때 모세가 축복했듯이 저도 이제 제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하셨을 때 또 하나님께서 저에게 복을 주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예, 나눔 감사합니다. 우리 박재현 집사님께서는 지금 기차 안이셔서 힘드시다고 하시네요. 자,
정숙,
어, 예, 혹시 정숙경 목사님 나눔 가능하세요?
화면 안 되죠. 화면 안 되고 네, 안 되시나?
음, 예, 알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네.
네, 목사님도 네.
어, 잠깐만요. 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정숙
얘기해 주세요.
정숙희 권사님 나누시는 거예요?
네. 어, 저는 아, 이사야 목사고요. 예, 저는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오 절 말씀 보면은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였다라는 그 대목이 있어요. 어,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하였다. 어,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이 뭘까라는 것을 좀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부분인 것 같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그 성막에 이렇게 임재를 하시니까 보이지 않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부 그 하나님께서 임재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사건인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할 수 있도록, 그래서 비록 하나님께서는 안 보이시지만 제 삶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묵상을 해보게 됩니다.
네, 기성환 집사입니다. 저는 출애굽기 사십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인데요. 그 아론을 택하셔서 이제 어, 아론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고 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겉옷을 입히고 그 아버지에게 기름을 부음같이 그들에게도 부어서 어, 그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은즉 대대로 영영이 제, 제사장이 되리라 하심에 어, 이 말씀을 듣고, 사실 우리 지난주에 그 말씀을 들을 때 이제 그 모세가 더디 내려오니까 아손이 그 백성들이 아론에게 이제 불평불만을 해서 이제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래서 어 그거를 이제 또 어 이제 강하게 이제 질책을 하신 장면이 나왔는데, 또 오늘 이제 말씀에는 또 이렇게 아론과 또 그 자식들에게 영원히 제사장을 어 직분을 맡기겠다라고 하는, 목사님 계실 때 질문 겸 하려고 하는데 가져버려가지고 <laughs> 네. 그 아론의, 아론을 왜 택하셨을까, 이거에 대한 사실은 좀, 어, 좀 궁금증이 들었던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기준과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어, 뜻과는, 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지 거기에 대한 좀 그, 어, 어, 좀 생각을 해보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출애굽기 삼십구 장하고 사십 장 보면 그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라고 되어 있는데 나는 과연 하나님 주님이 나한테 명령하신 것을 얼마나 지켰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뭘 만들려고 하면 그 생각이랑 나의 창, 창의성 뭐 이런 것도 하면서 조금 더 겉들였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큰 틀을 주시고 그 안에 내 안의 것들을 좀 담아내게도 하셨을까라는 좀 생각도 하면서 그런 주님의 명령들에 대해서 조금 더 좀 잘 지킬 수 있는 그런 모습들, 순응하는, 순종하는 모습들을 좀 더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지은 권사님하고 같은 부부 정미선 권사입니다.
저희 직책.
<laughs> 지은 권사님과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출애굽기 삼십구 장에 전반적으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리라. 그리고 또 누가복음에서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나 평안히 가라. 저는 순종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바라기만 했던 것 같아서 좀 더 순종이 너무 쉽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그지만 더 많이 순종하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 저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먼저 알아봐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허정희 권사입니다. 패스하겠습니다.
박민희 권사입니다. 패스하겠습니다.
정현주 집사입니다. 시편 칠십삼 장 이십삼 절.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이전에는 음, 그 교회를 다니지만 예배를 드리지만 복까지라고 생각을 해보지 못했습니다. 사실은. 근데 양림 공동체에 와서 예배를 드리면서 무엇보다 그 세상에서 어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복임을 알겠고요. 그리고 저의 피난처로 삼고 있고 제 삶으로 어, 직장에서나 사회에서나 전도자가 되어야겠다 이렇게 묵상했습니다.
장계수 집사입니다. 저는 그 누가복음 삼십 장, 그 칠 장 삼십 절, 삼십 절 말씀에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여기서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그 요한의 세례를 받지 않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한을 인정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이 구약 성경을 제대로 이해하고 어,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길을 예비하리라는 것을 알았다면 세례 요한의 그 세례를 받았을 것 같아요. 근데 물과 성령으로 어, 우리에게 우리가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물은 예수님이고 어, 성, 성령으로 또 세례를 받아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믿고 자기들이 만들었던 그러한 신앙 안에 갇혀서 어, 예수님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세례 요한도 받아들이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저희들도 우리의 고정관념을 깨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김선혜 권사입니다. 저는 어, 출애굽기 삼십구 장 사십 장에서 어, 성막을 어, 백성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준행하며 어, 순종함으로 나아가는데요. 그 말씀에 순종하였을 때 음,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취감과 기쁨과 흡족함, 뿌듯함을 느끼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을 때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막 위에 머무르게 된 것을 우리의 눈으로 보게 됨을 보았습니다. 순종하는 삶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천미애 권사입니다. 저는 시편 칠십삼 편 이십오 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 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이 말씀이 제 삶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정미아 권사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이십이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복음을 잘 알고 있는 저희들이 그리고 잘 사는 우리가 복음을 모르는 가난한 사람들이나 하나님을 모르는 가난한 나라의 선교에 힘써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황효옥 집사입니다. 저는 누가복음 칠 장 사십일 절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 둘이 있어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을 빚졌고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어, 처음에 회심했을 때는 오백 데나리온 빚진 자처럼 감격스러워서 신앙생활을 했었는데 어느 순간 살다 보니 오십 데나리온 빚진 자처럼 살고 있었더라고요. 아, 죄인의 계수라는 심정으로 늘 무릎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김찬, 김찬, 김찬 집사입니다. 예, 시편 칠십삼 편 이 장 삼 장 이 절 삼 절이 악인의 평안함을 보고 내가 거의 넘어질 뻔하였도다. 그다음에 이십칠 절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눈과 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이십팔 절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라. 어, 악인들의 평온함과 불어나는 재물을 보면서 질투하고 낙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이런 세상 것들이 불공평해 보일지라도 이해를 넘어서는 하나님이 계획이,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심을 신뢰하고, 신뢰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결국에는 승리하게 되고 축복임을 깨닫습니다.
예, 이장훈 집사입니다. 어, 저는 누가복음 칠 장 어, 구 절에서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어, 이제 그 백부장이 이방인이긴 하지만 예수님이 이렇게 칭찬할 정도로 좋은 믿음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 믿음과 더불어서 여기 보면 그 이스라엘 민족을 굉장히 사랑했다라는 말이 나와요. 그래서 타민족을 이렇게 또 사랑할 수 있고, 그리고 자기의 종이 이렇게 병에 걸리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종이면 어디 물건과 같은 그 시대상에 그런 건데도 종을 위해서 장로들을 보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병을 낫게 해주려는 그 사랑하는 마음도 참 많이 본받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유정 권사입니다. 저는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팔 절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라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어, 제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렇게, 음, 직접 보여주셔서 제 삶 가운데 하나님이 가까이 있고 살아계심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구소은입니다. 어, 시편 칠십삼 편 이십육 절과 이십팔 절 말씀을 어, 마음에 담았습니다. 이십육 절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이십팔 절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음, 하루, 하루, 단 하루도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 아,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를 가까이 가지 못하는 음, 우리의 삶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육 절과 이십팔 절 마음으로 다시 마음에 새기고 또 실천하며 또 말씀을 전파하며 살려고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